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엉클 케빈입니다. 빵! 빵빵! 아, 오늘 제가 그 공방 오픈하고 2년 반 만에 간판 달고 있습니다. 찾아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매번 오시는 분마다 이게 주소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서 못 찾아서 설명드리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오늘 드디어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마음 먹고 그 락카를 이용해서 간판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CNC 기계가 있어서 엉클 케빈이라는 글씨를 이렇게 짜투리 나무, 이렇게 나온 나무에다가 판 다음에 요걸 원래 도면에서 이렇게 그리면 쉬운데 제가 아직 기술이 좀 많이 딸려서 그냥 간단하게 테이프로 먼저 보양한 다음에 락카로 여기를 이렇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간판 만들면 이제 엉클케빈 업무 보러 오시거나 찾아오실 때 가까이 근처 주소지 가까이 근처 오면 요 엉클케빈 사인을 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되게 길어 보입니다, 지금.
어? 길어 보여?
네.
아, 이게 <laughs> 얼짱각도 팔등신 마 내가 키가 작지 등신이 나쁘냐?
네?
어.
망한 것 같아요.
망한 것 같다고? 이게 막히잖아. 보양했던 걸 이제 풀고 3개, 4개. 와우, 끝났다. 자, 공개합니다. 3, 2, 1, 액션! 아, 자, 이렇게 해서 엉클케빈 간판 만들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엉클 케빈이었습니다. 빵. 야, 멀리 가, 멀리. 멀리서 봐야 예쁜 거야, 원래.